안녕하세요. 수천만 명이 사는 대한민국 수도권, 여기서 내 집 마련 과연 가능할까요? 오늘 정부가 내놓은 아주 야심찬 해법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생각해보세요. 서울 같은 메가시티에 사람은 계속 몰리는데 이 많은 사람들 다 어디서 살아야 할까요? 사실 이건 뭐 전 세계적인 고민이긴 한데 한국 정부가 내놓은 답은 스케일부터가 좀 다릅니다. 한국 정부의 답은 바로 이 숫자입니다. 일삼삼 공일오. 이게 뭐냐고요? 앞으로 수도권에 새로 지어질 집의 개수입니다. 무려 십삼만 채가 넘는 거죠. 진짜 어마어마하지 않나요? 네, 이 계획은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수도권 주거 안정대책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자, 그럼 이 엄청난 숫자를 대체 어떻게 채워나가겠다는 건지 지금부터 그 속을 한번 같이 들여다보시죠. 이십삼만 삼천 채라는 물량이 한 곳에 다 지어지는 건 아니고요. 보시는 것처럼 총 일곱 개의 신규 공공주택 지구로 나뉘어서 공급될 예정입니다. 자, 표를 한번 볼까요? 칠 개 지구 이름이랑 공급 물량, 그리고 진행 상황이 쫙 정리되어 있죠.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바로 현황 부분입니다. 보시면 계획 승인이라고 된 곳이 다섯 군데, 그리고 신규 지정된 곳이 두 군데 이렇게 나뉘거든요. 일단 이미 사업이 본궤도에 오른, 그러니까 가장 빠르게 진행될 오 곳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네, 그럼 이미 계획이 승인돼서 사업이 착착 진행되고 있는 이 오 개 지구, 과연 어떤 곳들인지 한번 볼까요? 이 다섯 곳 중에서 단연 돋보이는 곳, 규모가 정말 압도적인 곳이 바로 의왕, 군포, 안산지구입니다. 지도만 봐도 아시겠지만 세계 도시를 아우르는 진짜 어마어마한 크기죠. 근데 진짜 재밌는 건 이 토지 이용 계획이에요. 그냥 아파트만 빼곡하게 짓는 게 아니더라고요. 전체 면적의 십일 퍼센트나 되는 공간을 일자리를 위한, 그러니까 자족기능 공간으로 채운다는 겁니다. 이건 뭐 그냥 잠만 자는 베드타운이 아니라 그 안에서 일하고 생활하는 진짜 도시를 만들겠다는 의지죠. 그리고 신도시의 가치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거, 뭐니 뭐니 해도 교통 아니겠습니까? 바로 이 교통! 앞으로 지티엑스 C 노선이 개통되면요, 서울 강남까지 딱 삼십 분이면 간다고 합니다. 와, 이 정도면 출퇴근 걱정은 진짜 확 덜 수 있겠네요. 자, 다음은 화성 봉담 삼 지구입니다. 여기는 핵심이 아주 간단하고 명확해요. 뭐냐 하면 아예 지구 안에다가 수인분당선 역을 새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도시를 지을 때 지하철역도 같이 짓는 거죠. 태생부터 역세권으로 설계된 도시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인천 구월이 지구는 조금 더 스마트한 전략을 썼어요. 원래 있던 지하철역을 잘 활용해서 앞으로 생길 초고속 열차 지티엑스 B 노선이랑 바로 연결하겠다는 겁니다. 말하자면 기존 인프라를 디딤돌 삼아서 미래 교통망까지 미리 선점하는 아주 똑똑한 전략인 셈이죠.
자, 이제 나머지 두 곳을 볼까요? 여기는 각자 개성이 아주 뚜렷해요. 먼저 과천가련은 크기는 작지만 아주 강력한 교통 허브가 될 예정입니다. 무려 네 개의 철도 노선이 여기서 만난다고 하니까요.
반면에 시흥정왕은 산업단지 근로자들을 위한 공공임대주택 공급에 집중하는 좀 더 실용적인 목표를 가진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네, 지금까지는 이미 진행 중인 곳들을 살펴봤고요. 이제부터는 미래를 한번 들여다볼 차례겠죠? 이번에 발표된 정말 따끈따끈한 신규 지구 두 곳, 지금 바로 소개해드릴게요. 근데 지구 지정이라는 말이 좀 낯설게 들리실 수도 있어요. 이게 뭐냐면 아주 쉽게 말해서 자, 이제부터 이 땅에 신도시를 만들 겁니다 하고 공식적으로 딱 선언하는 그 첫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제부터 진짜 구체적인 그림을 그리고 환경이나 교통 문제 같은 것도 꼼꼼하게 따져보기 시작한다. 바로 그 뜻입니다.
자, 첫 번째 신규 주자는 바로 구리토평 이 지구입니다. 와, 위치 한번 보세요. 서울 바로 옆에 붙어 있는데 심지어 한강까지 끼고 있어요. 이 엄청난 입지를 그냥 둘 수 없겠죠? 그래서 강변을 따라서 걷기 좋은 그런 멋진 수변 도시로 만들겠다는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.
다음은 오산세교 삼 지구. 여기는 아주 특별하고 명확한 임무가 있습니다. 바로 근처에 있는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심장, 반도체 클러스터를 지원하는 배후 도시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반도체 관련 인재들이 회사 가까이에서 편하게 살면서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말 그대로 첨단 산업 맞춤형 도시를 만들겠다, 이겁니다.
물론 이렇게 큰 프로젝트가 하루아침에 뚝딱하고 만들어지는 건 아니겠죠. 타임라인을 보시면 교통대책을 세우고 최종 계획을 승인하는 데만 해도 앞으로 몇 년은 더 걸릴 예정이에요. 그만큼 더 꼼꼼하고 신중하게 접근하겠다는 뜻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지금까지 일곱 개 지구를 하나하나 뜯어봤는데요. 그럼 이 모든 계획들을 하나로 꿰뚫는 큰 그림, 그러니까 정부가 그리는 미래 도시의 청사진은 과연 뭘까요? 그 핵심 원칙들을 지금부터 짚어보겠습니다.
이 계획들을 쭉 살펴보면 공통적으로 눈에 확 들어오는 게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이 숫자, 사백팔십만 제곱미터. 이게 뭐냐면요, 칠 개 신도시에 새로 만들어질 공원과 녹지 면적을 전부 다 합친 거예요. 단순히 집만 짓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숨쉬고 쉴 수 있는 공간, 다시 말해 삶의 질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보여주는 대목이죠.
사백팔십만 제곱미터, 이게 어느 정도 크기인지 감이 잘 안 오시죠? 서울 여의도 공원 아시죠? 그 여의도 공원을 무려 스물한 개나 합쳐놓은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정말 대단하죠?
결국 이 모든 계획을 요약해보면 딱 세 가지 핵심 키워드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지티엑스 같은 초고속 교통망으로 서울 접근성을 높인다. 둘째, 삶의 질을 위한 풍부한 녹지를 확보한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시 안에서 일하고 즐길 수 있는 자족 기능을 갖춘다.
이 세 가지가 바로 정부가 생각하는 미래 신도시의 성공 방정식인 셈입니다.
네, 계획만 보면 정말 완벽해 보입니다. 하지만 과연 이 거대한 마스터 플랜이 서울이라는 메가시티의 복잡한 주택 문제를 풀어줄 궁극적인 열쇠가 될 수 있을까요? 이 야심찬 실험이 과연 어떤 결과를 낳을지, 이건 앞으로 우리 모두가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